안녕하세요. 거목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여러분에게 문현베스티움 삼십사 평 B타입 타워형 실내를 소개해드릴게요. 현관으로 들어서시면 제일 먼저 중문이 모습을 드러내며 양옆으로 수납력이 매우 좋은 신발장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신발장의 내부를 한번 살펴볼게요. 다양한 크기와 모양으로 구성되어 있어 활용도가 높아 보여요. 깔끔한 모습의 중문을 지나면 왼쪽 편으로 첫 번째 화장실의 모습이 나옵니다. 실용적인 거울이 있는 슬라이딩형 수납장과 큰 욕조가 설치되어 있는 깔끔한 모습의 욕실이죠. 욕실 바로 옆으로 첫 번째 침실이 나오는데요. 첫 번째 침실에는 체크무늬로 포인트를 준 하얀 벽지와 한쪽 벽면을 채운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답니다. 화사한 느낌의 화이트 붙박이장이 예쁜 침실입니다. 붙박이장 내부 역시 커다란 수납 공간으로 되어 있어요. 복도를 지나다 보면 벽면에 팬트리 공간이 있습니다. 많은 물건을 보관할 수 있을 정도로 넉넉한 공간이에요. 두 번째 침실입니다. 발코니와 팬트리 공간, 욕실이 위치해 있어요. 발코니 공간에는 자동 빨래 건조대와 비상대피 공간이 설치되어 있답니다. 깔끔한 타일과 샤워부스가 설치된 욕실이죠. 팬트리 공간도 살펴보겠습니다. 넓고 다양한 크기의 선반이 있고 큰 거울과 다양한 수납 공간이 있는 화장대가 있어요. 거실을 살펴보겠습니다. 커다란 창과 은은한 벽지, 깔끔한 타일이 너무나도 잘 어울리는 모습이에요. 다른 각도로도 살펴보겠습니다. 굉장히 넓은 모습의 거실이죠? 창밖으로는 막힘없이 탁 트인 view가 보입니다. 깨끗한 하늘을 볼 수 있는 장점도 있어서 너무 좋겠죠?
마지막 침실입니다. 체크무늬의 하얀 벽지와 포인트를 준 창문이 군더더기 없이 깔끔한 내부 모습이에요. 공간이 넓기 때문에 요즘에는 홈트레이닝 공간으로 사용해도 좋고 취미생활을 할 수 있는 공간으로 사용하기에 좋아 보여요. 주방도 살펴보겠습니다. 고급스러운 찬장과 세미 빌트인 공간, 그리고 기역자 형식의 싱크대로 꾸며진 주방에는 오븐, 가스렌지, 주방 티비, 싱크대가 기본 설치되어 있고 정말 다양한 크기의 수납 공간이 있어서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이 훨씬 더 많은 장점도 가지고 있어요. 또 다른 수납 공간까지 공간 활용을 잘한 모습이에요. 옆으로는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이상 문현베스티움 삼십사 비타입 실내를 안내해드렸습니다. 자세한 문의 및 더 다양한 매물은 문현베스티움 대표 부동산, 거목부동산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공오일 육삼오 공구구공 번으로 연락주세요.